페이지 106페이지입니다. 미국의 하버드 대학교에는 낙제를 하게 되면 1년간 정학을 시키는 제도가 있습니다. 낙제를 해서 정학을 받으면 1년 동안 대학 근처에 살아도 안 되고요. 집에 돌아가서도 안 돼요. 어쩌라는 걸까요? 1년간 대학 근처에 살아도 안 되고 집에 돌아가도 안 돼요. 어디로 가라는 것인가? 제3의 지역에서 독립적으로 살면서 근신해야 한다. 자, 몇 년 전에 10명의 학생이 낙제를 했는데 그 중에 9명이 한국계 학생이었다는 거예요. 한국인이거나 교포 2세, 3세. 충격적인 것은 최근에도 이런 현상이 동일하게 일어난다고 합니다. 자, 왜 그럴까? 107페이지 보세요. 하버드에서는 1년에 1,600명의 신입생을 뽑는데 매년 좀 다르겠죠. 지금은 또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고교 수석 졸업자, 그리고 SAT 고득점자, 학생회장, 스포츠팀 주장 등 미국 내 내노라 하는 수재들이 몰려들어 10대 1의 그 넘는 경쟁을 벌인 끝에 입학합니다. 자, 그 관문을 통과한 우수한 수재 중에 수재들이 낙제를 하다니 놀라운 일 아닌가. 예. 107페이지. 대학 당국이 상담을 목적으로 그 원인을 연구해 보니 공통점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 중요한 부분입니다. 낙제한 학생들은요, 인생에 어떠한 것이 없었어요? 중장기 목적과 목표가 없었던 것입니다. 대부분의 미국 학생들은요, 대학 입학만이 목표가 아니라, 잘 보세요. 미국 학생들은 대학 입학만이 목표가 아니라 대학 자체에서 배우고 졸업한 이후에 어떤 일을 하며 장차 내가 이 사회에 어떻게 공헌하고 봉사할 것이라는 중장기적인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낙제를 했던 학생들의 유일한 목표는 어디까지였습니까? 세계 최고의 대학 하버드에 합격하는 것까지였다. 요 차이를 좀 아시겠습니까? 입학하는 것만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류와 입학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 이후에 내가 정말 대학에서 배우고 준비하고 훈련해서 장차 사회에 공헌하겠다, 봉사하겠다라는 인생의 중장기적인 목표를 가지고 있는 이 부류는 엄청나게 차이가 난다는 것이죠.
몇 년 전에 고3 여학생이 수능 1교시를 망치자 옥상으로 올라가 투신자살을 했다. 너무도 안타깝지만 이 여학생은 어디까지요? 수능을 잘 보는 것까지가 목표였던 것 같다. 그해 초등학교 여학생이 자기 집 아파트 20층 옥상으로 올라가 투신자살을 또한 했다. 집에서 속 한 번 썩이지 않았던 착실한 아이였고 전교 2, 3등을 유지할 정도로 모범적인 학생이었다. 그런데 기말고사를 망친 것이 문제였다. 이 초등학교 이 아이의 유일한 목표는 기말고사 잘 보기였던 것이다. 더욱 안타까운 것은 이렇게 투신한 학생들이 매년 1,700명이 넘는다는 것이다. 매년 수천 명이 이런 일들을 여전히 계속 반복적으로 행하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안타깝지 않습니까? 그냥 지금 당장인 어떤 그런 목표들이 되게 커 보이고 중요해 보이지만 인생의 큰 그림을 놓고 봤을 때에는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너무 안타깝습니다. 인생에 중장기 목표가 있어야, 인생에 어떠한 목표가 있어야, 중장기적인 목표가 있어야 경쟁에서 패배하여 상처를 입더라도 다시 벌떡 일어나 뛰어갈 수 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 실패가 뭐예요? 실패는 내 인생 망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다시 시작하는 거라고요. 다시 도전하는 거라고요. 에디슨이 전구를 만들기까지 11만 번의 실험을 했대요. 전구 그거 하나 발명 완성할 때까지 11만 번의 실험을 했답니다. 10만 9,999번의 소위 실패를 한 거 아니에요? 망한 거예요. 완벽하게요. 10만 9,999번을요. 근데 그 실패가 뭐라고요? 다시 도전하고 다시 시작하는 거. 이게 인생의 중장기 목표가 진짜 있는 사람의 차이 아닐까요? 학창시절 100m 달리기를 할 때 중간에 넘어져서 무릎이 깨지는 경우가 종종 있다. 피를 철철 흘리더라도 다리를 쩔뚝거리며 울며 걷더라도 100m 결승선까지는 도달한다. 왜냐하면 뭐가 있기 때문에? 목표가 있기 때문입니다. 목적이 이끄는 힘. 별표 쳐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목적이 이끄는 힘입니다. 목적이 있으셔야 돼요. 목표도 있어야 되고요. 목적이 있으셔야 됩니다. 내가 왜 이걸 해야 되는지, 내 인생의 중장기 목표가 왜 있어야 하는지, 이러한 목적이 있어야 되겠죠. 108페이지. 목표를 세우기 전에 먼저 목표의 큰 그림과 그 위치를 이해해야 합니다. 자, 다음에 그림이 나올 건데요. 목표는요, 목적보다 하위 개념입니다. 목적이 중요해요. 목적이 최고고 그 다음에 목표들이 나오는 거잖아요. 무엇보다 장기 목표, 중기 목표, 단기 목표 순서로, 순서로, 순서가 중요합니다. 순서. 동그라미 하세요. 동그라미. 순서.
한 방향으로 정렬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하나의 방향으로 일관성 있게 alignment, 정렬하는 것이 중요해요. 한 방향으로요. 인생의 중장기 목표를 정하시고 설정하시되 한 방향으로 alignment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 그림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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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그림입니다. 목표들이 있잖아요. 보세요. 밑에 삼각형, 큰 삼각형 보세요. 장기 목표, 중기 목표, 단기 목표, 계획들이 있습니다. 이 계획들은 뭐예요? 월간 계획, 주간 계획, 일일 계획, 지금 오늘 여기에서 이런 거 다 있어요. 다 중요해요. 근데 위에 목적이 흔들리거나 없다면 밑에 목표는 힘을 받지 못합니다. 그거 가짜일 가능성도 커요. 남들이 이렇게 하니까 따라하는 정도의 그런 거밖에 안 됩니다. 뭐가 제일 중요해요? 인생의 사명과 비전이 중요합니다. 내가 왜 이 땅에 존재해야 하는지 목적이 중요한 것이죠. 이게 분명한 사람, 이게 흔들리지 않는 사람은요, 밑에 거 자동적으로 되어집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목표 관리 핵심은 중장기 목표를 세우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목적을 잘 설정하시는 것, 오늘 그리고 alignment, 줄을 맞추는 것, 요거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강규형 대표님 이야기가 나와요. 35세가 되기 전에, 35세, 와, 되게 어리네요. 35세가 되기 전에 부서장 또는 본부장이 되겠다는 목표를 어디에요? 종이에 적었다. 자, 어제 22번째 시간이 뭐예요? 종이에 기록하는 거였잖아요. 종이에 적으면 가볍게 손이 떨렸다. 본부장은 그 당시 경영자이며 뭐요? CEO입니다. 입사 동기가, 공채 그 입사 동기가 352명인데, 와, 내가 과연 경영자가 될 수 있을까? 두려움과 망설임을 가슴이 먼저 알고 콩닥콩닥 뛰기 시작했다. 가슴이 뛰기 시작했다. 그러나 그냥 썼다. 별표 안 쳤는데 되게 중요합니다. 그냥 썼다. 그냥 쓰셔야 돼요. 될까 안 될까 하는 것은 나의 영역이 아니라 하늘의 영역이다. 아, 너무 멋있는 메시지입니다. 될까 안 될까 하는 것은 내 영역이 아니라 하늘의 영역이다. 그저 내가 원하는 것, 내지는 그분이 바라는 것을 쓰는 거죠. 목적, 목적 있게. 선배님들 오늘 될까 안 될까 고민하시는 분이 만약 계시다면 그것은 나의 영역이 아니라 하늘의 영역입니다. 정말로 인생의 큰 그림들을 그리실 때에 원대한 그림을 그리세요. 내가 불가능한 것들을 그림을 그리세요. 내가 할 수 있는 수준의 것들만 하지 마시고요. 불가능한 것들을 도전하시고 기록을 하세요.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멀리 보시고요. 그렇게 내가 되어져 가고 있고 그렇게 될 것입니다. 왜요? 우리 날마다 긍정선언문 기록하잖아요. 말씨, 글씨, 솜씨가 나타날 거고요. 이렇게 미라클모닝 계속 하시다 보면요. 가슴에 불씨가 생길 거예요. 어느 날 순간적으로요. 그리고 꾸준히 하실 때 불씨가 진짜 차곡차곡 불이 뜨거워집니다. 되어지는 겁니다. 그냥 쓰세요. 오늘 목표 관리의 핵심, 중장기 목표가 있는가, 그리고 그 목표를 alignment, 정렬해서 기록을 했는가라는 부분을 함께 나눴습니다. 인생의 중장기 목표를 제대로 설정하시고 내가 불가능하다고 생각되는 것들 과감하게 그냥 쓰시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되어질 것입니다.